여러분께 정말로 강력하게 도전하고 싶은 한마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나를 살리는 귀한 가치는 보이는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을 언젠가 떠날 날이 오시겠죠. 여러분 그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라세요? 여러분들이 소유한 것들, 여러분들이 이룬 것들, 여러분 무엇으로도 여러분들은 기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이 이 땅을 떠날 때 여러분들을 만족스럽게 하고 또 여러분들을 참 보람차게 할 만한 그런 표현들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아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일 겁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참 사랑이 많았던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정말로 다른 사람들을 참 돕기를 즐거워했던 사람이야. 저 사람은 인내력이 남달랐어. 저 사람들은 참 포용력이 남달랐어. 우리가 표현하는 기억되고 싶은 수많은 가치들은 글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 않을까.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사진이 만약에 준비될 수 있다라면, 여러분 어떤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커플이 있어요. 서로를 위해서 막 준비를 하고 생일을 축하해주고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선물을 하고 저 선물을 하고 그래서 손에 가득 쇼핑백을 막 들고 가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사진이 하나 여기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또 다른 사진이 여기에 있어요. 이 사진을 보면요, 그 상대방을 향한 배려의 마음이 애틋해하는 그 감정이 얼굴에 느껴져요. 눈에서 꿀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러한 어떤 사랑의 고백의 마음이, 표정이 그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런 웃음이 가득한 사진이 여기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두 사진의 주제는 모두 사랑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랑을 선택하고 싶으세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정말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나답다라고 표현했을 때예요. 여러분 나답다라는 것이 내가 무엇을 가졌어요? 내가 무엇을 갖추었어요? 무엇을 이루었어요? 여러분 이런 것들로 나다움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깃발 하나 딱 들려서 그 깃발에 우르르 쫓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때때로는 조금 멈춰서서 정말로 나다운 것이 어떻게 드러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자라온 환경이 그것들을 많이 돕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 우리는 어릴 때 학교를 갔다 와서라도 부모님께 좀 좋은 질문을 많이 받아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대부분 좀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을까? 오늘 뭘 배웠어? 오늘 선생님께 대답은 잘했어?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의 많은 관심사가 여기에 있었죠. 시험 봤어? <laughs> 대답 잘했어? 아무튼 몇 점 받았어? 너 그래서 세상에 쓸모 있는 인간이 되겠니? 너 세상 살아갈 수 있겠니? 먹고 살 수 있겠니? 대부분 좀 이런 것이었어요. 예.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인격을 받아들여지지 못했다라는 것이지요. 물론 모든 부모들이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의 많은 정서가 결국 그 사람이 한 인격으로 다듬어지고 정말로 풍성해지는 것들을 이렇게 연마해 주기보다 아무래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경쟁하며 어떤 조건 속에서 승리해라, 이겨라 라는 얘기들로 자라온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부모님으로부터 인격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못했고요. 또 어떤 의미에서 사회로부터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못했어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나 스스로에게도 그렇게 인격 그대로를 받아들여내는 능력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게 진짜로 중요했거든요. 그런 말이 있대요. 실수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슬퍼해도 괜찮아. 여러분, 맞는 얘기예요. 절대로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죠. 슬픔을 통해서 성장하는 거지요. 여러분, 이런 일들은 언제 일어나는 줄 아세요? 전인격적인 인정이 있고 억셉이 있을 때 가능한 얘기예요. 여러분, 그 가운데 나답게 털고 일어나는 길들을 찾는 거예요. 나답게 이 세상을 섬기고 도와줄 수 있는 길들을 찾는 거예요. 나답게 관계를 이루어내고 그 관계가 이 세상의 필요로 느껴질 수 있도록 무언가를 성취해 나아가는 것들을 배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게 뭐냐면 연습이라는 것입니다.